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관리 중에 그 채용의 적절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나왔습니다. 오늘 볼 서류는 사회복지시설 관리 안내 책자입니다. 38페이지를 참조했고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관리에서 첫 번째 부분은 공개 모집입니다. 공개 모집에 대한 부분은 저희 파트너스 분들한테 종종 직접 대면일 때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이게 이제 실질적인 사례나 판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해서 운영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비용을 받는 장기요양 공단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 이제 위탁을 받아서 하는 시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탁받는 시설인 경우에도 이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관리가 이 국가 쪽으로 소속되어 있죠. 그래서 지자체에서 주무관님들이 관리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공단에서는 따로 이런 부분들을 깊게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지만, 만약에 코드 번호가 1번 코드나 2번 코드로 우리 하시는 경우에는 이 부분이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네, 일단은 이 공개 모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부 사회복지시설에서, 모든 곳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일부 사회복지시설에서 동시설을 운영하는 법인의 임원 운영자 개인 또는 시설장과, 임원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우리 개인 시설에서는 이게 이제 대표죠. 대표자와 운영자 그리고 시설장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자들이 다수 재임하면서, 여기서 한 명이란 말을 쓴 게 아니에요. 여러 명이 재임을 하면서 법인 및 시설 운영의 투명성을 저해하고 있다는 지적이 감사원에서 2004년도에 있었어요. 2004년도에서 제도 개선을 하라고 하는 거에 따라서 정부에서 인건비를 지원하는 시설, 네, 시설. 근데 그뿐만 아니라 수탁받은 시설 포함한, 그러니까 장기요양보험까지도 포함해서 시설장 종사자 신규 채용은 직위에 관계없이 공개 모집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되게 중요한 말이 나와 있는데요. 개인 시설에서도 시설장도 공개 채용을 하는 경우가 드물죠. 대표님 본인이 직접 하시거나 아니면 가족분들이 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야기하는 건 일반적인 종사자뿐만 아니라 시설장도 다 포함이고요. 사실은 시설장은 더 까다롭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게 원칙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왜 이렇게까지 까다롭게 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개 모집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것이냐. 자격을 갖춘 분이라면 누구에게나 기회를 제공한다. 그리고 경쟁을 통해서 능력 있는 자를 임용하는 제도로, 그러니까 이게 경쟁 있는 분들을 뽑아놓으면 우리 입장에서도 운영이 제대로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우리가 반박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특정인을 채용하기 위한 내규 응무 자격을 제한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공개 모집에도 위배가 되지만 노동법상 이 부분도 이게 이제 차별금지 이런 부분들의 법적인 부분은 아니어도 상당히 문제가 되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배가 되니까 따로 누군가를 뽑기 위해서 능력을 제한하거나 하지 말고 공개적으로 모집을 해서 능력 있는 사람을 뽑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채용할 때는 워크넷이나 복지넷, 복지정보 시스템, 네, 또는 희망이음 중에 세 곳 이상의 사이트, 네, 그 중에서 워크넷, 복지넷, 희망이음 중에 두 곳에는 반드시 공고하고, 채용 관련 사항을 15일 이상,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15일 이상 공고를 한 후 채용을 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예외 사항으로 당장 지금 사람이 없어서 뽑아야 되는 경우에는 이 부분을 맞추지 못할 수 있겠지만, 위에서 얘기하는 공개적으로 모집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적정하게 누구나 응모할 수 있으려면 적어도 15일 이상 공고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침이기 때문에 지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이유를 따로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설위원회를 신규 직원 선발 과정의 방안을 모색할 것, 이렇게 운영위원회에서 이런 부분들 사람 뽑을 때 운영위원회에서 다뤄줄 것, 예, 그리고 1, 2번 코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긴급한 업무 처리 이러한 같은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7일 15 이렇게, 예, 15일에서 그 이하로 줄일 수는 있지만 웬만하면 그래도 7일 이상은 공고를 해라 이렇게. 그럼 그 사유를 따로 사유서를 작성해 주시는 게 좋겠죠. 특히 시설 재무회계 담당자 같은 경우에는 임원이나 독립적인 자로 선발하여, 이게 이제 회계 때도 꽤나 많이 걸리는 감사 부분이거든요. 시설 재무회계, 돈을 관리하시는 분은 시설장과 독립적인 자로 선발을 해서 지출원 등록을 하고 따로 보험을 가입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투명성을 좀 투명하게 운영할 수 있게끔 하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이렇게 <clears throat> 법인 시설 홈페이지나 지자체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워크넷 복지넷 사회복지시설 정보시스템 희망이음에도 꼭 15일 이상, 뭐 정 안 된다면 7일 이상은 채용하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채용 절차 공정성 확보, 종교의 자유침해를 방해해서 공개 채용 과정에서 뭐 이런 부분들, 예, 지금 이쪽에서 어차피 관리를 합니다. 이 사이트들에서 관리를 하죠. 이런 부분들을 개인정보나 이런 부분들 따로 공정성 없게끔 하는 경우에는 지적을 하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따로 이 부분은 알고만 계시면 되겠다. 예외가 있죠. 예외가 있는 경우에는 아래 충족을 모두 충족하는 전제하에 예외는 있다. 종전의 공개 모집 절차에서 채용된 사람일 것, 동일한 설치 운영자와 근로 고용계약이 체결돼 있을 것. 그러니까 다른 우리가 이제 만약에 센터나 요양원을 같이 하고 있다고 하면 다른 곳에서 이미 계약이 되어 있는 경우, 해당 시설을 운영하는 법인의 임원 운영자 또는 시설장과 특별한 관계가 없는 분인 경우에, 여기 이렇게 보세요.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해당 직위와 관련해서 법령에 따른 자격직이 있는 경우, 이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전제하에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적어도 7일 정도는 뭐 사유서를 써서라도 공고를 하고서 뽑으셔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그 전에 그만두신 분이 이 부분을 인수인계를 최소 15일 이상은 하고 넘어가셔야겠죠. 그래야지 특례를 제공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웬만하면 이 부분이 문제없이 제대로 된 공개 채용 절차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두실 때 적어도 15일 전에는 말씀을 해주셔라. 물론 한 달 전에 얘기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인수인계가 충분히 된 상태에서 넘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무기술사 이런 쪽이에요. 동일한 시설 내에서 승진 인사이동으로 보직 변경되는 경우 예외입니다. 동일한 설치 운영자가 각각 설치하는 시설 간 인사이동 예외. 설치 운영자가 법인인 경우로서 법인의 사무국에 근무하다가 시설로 이동하는 경우 예외입니다. 법령에 따라서 사회복지시설이 통합되는 경우나 위수탁 계약 종전에 따라서 고용관계를 승계하는 경우에도 예외. 출산 또는 육아를 위해서 휴직한 사람들 대체하기 위해서, 위에 이제 이거는 인수인계 되는 경우입니다. 휴직한 사람 대체근무자로서 연장되어서 대체근로계약을 연장하는 경우에도 예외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특별한 관계에 있는 범위 뭐 써있는데 이거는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혈족이나 당연히 아실 거예요. 시설장하고 관련이 없는 사람들, 예, 그 뭐 이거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예, 따로 설명 안 드려도 이런 그 시설장하고 어떤 그 관계가 있어서 이 투명성을 저해할 수 있는 분들만 아니면 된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위쪽에서 공개 채용에 대한 부분이 그러면 가족은 못 뽑는 거냐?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지금 만약에 가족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뽑아 괜찮아요. 괜찮은데 경쟁은 하라 이겁니다. 경쟁. 정확한 경쟁을 통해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족이 들어오게 되면 의심부터 하고 보죠. 당연히 이런 공개 원칙에 위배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정말로 누가 봐도 자격사항도 뛰어나고 여기 채용을 하려고 모집한 사람들 중에서 서류도 뛰어나고 면접도 제대로 봤다. 이 점수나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은 가족이면 어떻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적정한 절차와 서류 면접이나 이런 부분들을 자료를 다 남겨놓고 누가 봐도 와, 여기 이분이 가족이라 하지만 괜찮구나 라고 해서 뽑혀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특히 시설장이나 사무국장 같은 경우에는 월급을 만약에 300을 올려놨어요. 그러면은 300, 사회복지 쪽에서 300 올려놓으면은 잘 없거든요. 그 급여가. 그러면 이렇게 공개 모집을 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하겠죠. 근데 그 많은 분들, 쟁쟁한 분들 중에서 우리 가족이 1등을 할 가능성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을 해서 이거대로 하면요, 그러면 지금 시설장이 과연 여기 가능할까? 예, 그렇죠? 네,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발생한 공석 같은 경우에는 충원되지 않을 시에 공개 모집 절차로 충원을 한다. 뭐 인사이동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읽어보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준수사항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노동법에서도 되게 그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복지법인과 시설을 운영하는, 여기서 보면은 법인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개인 시설까지도 얘기하는 겁니다. 대표자 시설장은 해당 시설에 종사자를 채용할 때 정당한 사유 없이 채용 관계 광고의 내용을 종사자가 되려는 사람에게 불리하게 변경해서 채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 최저임금 미달해서 뭐 하는데 그 열정페이를 준다든지 뭐 이런 거 물론 하시지도 않겠지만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고 어차피 워크네이션 이쪽에서 다 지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회복지법인과 사회복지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자는 종사자를 채용한 이후에 정당한 사유 없이 채용관계에서 제시한 근로조건을 종사자에게 분리해서 적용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채용 이후에 바꾸는 부분도 문제가 된다. 사실 가만히 있을 분들이 없어요. 예, 대부분 이런 부분들은 과태료 부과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 선생님들은 이걸 가지고 그냥 아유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죠. 우리 대표님이 하라니까 아유 내가 참아야지 뭐 안 됩니다 이거 요즘에. 그렇죠?
그리고 종사자 채용 조건 변경 시에 과태료 부과도 있고 하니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회복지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 법인 또는 시설에서 사회복지 자격을 가진 종사자를 임면할 때는 임면인 달 말일까지 정보시스템 서면으로 해당 사실을 구청장에 보고할 것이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뭐 어차피 인력 보고를 따로 하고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종사자 중 결격 사유가 있습니다. 결격 사유 같은 경우에는 임원의 시설장 및 종사자 결격 사유는 형의 실효에 대한 법률 따로 법령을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최소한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가 조회를 다 하잖아요. 범죄 경력 조회라든지 이런 것들 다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따라서 결격 사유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기존 직원에 대한 범죄 수사 등으로 인해서 평소에 근무 상태 변화가 초래되거나 기타 다른 사유에 의해서 기존 근무를 유지할 수 없는 사정이 발생하는 등의 경우가 아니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범죄 경력 조회를 하는 경우에는 개인정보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처음에 채용할 때 원래 해야 되는 것들을 제외하고 하는 거 말고는 따로 점검 목적의 범죄 경력 조회는 지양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못한다는 건 아닌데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조회는 본인이 스스로 조회를 해서 내가 이쪽에서 입사해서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가장 좋은 방법이시다. 그래서 그에 대한 부분들을 조회를 해서 우리가 지금 다 하고 있는 절차죠. 따로 이 부분이 필요하면 더 추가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분을 결격 사유를 확인해서 우리 이제 적적 채용을 하시고 뭐 건강검진도 하고 이제 들어오죠. 네, 그렇게 이제 들어온다. 그리고 근로기준법하고도 엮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채용 절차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본적 생활 보장과 향상, 이걸 우리는 복지 쪽도 있고 고충 쪽도 다 개선이 다 되면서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노동법에서 따로 이거는 다루도록 하고요. 비정규직 차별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따로 비정규직을 차별하시는 기관이 있는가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거의 최저임금 수준에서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지 않는데요. 이렇게 뭐 기간이 정함이 없는 뭐 이런 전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노무에서, 노동법에서 따로 다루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두루누리 같은 경우에는 소규모 사업장에서 이렇게 지원되는 사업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기타 사항들을 보면은 이렇게 종사자 채용 시에 이런 그 뭔가 부당한 질문들 이런 부분들을 불리하게 대우하려는 의도를 내포하고 있다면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렇게 진정을 한 사례가 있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정당한 사유 없이 단순한 장애만으로 심사 등에서 탈락. 예를 들어서 요양보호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지체장애가 있는 경우에 정당한 사유예요. 예, 근데 이제 그 정당한 사유 없이 그냥 단순한 장애가 있다는 것만으로 그냥 탈락한다. 예를 들어 사무 업무인데 이 사람이 지체장애예요. 그래서 뭐 팔은 멀쩡해. 그리고 머리도 다 멀쩡한데 이런 걸 가지고 탈락한다. 이 지원금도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이런 부분들도 이런 배제다. 그 사람 뽑을 때 공개 채용 절차에 위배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종교 행사에 참석을 강요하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종교에서 만든 시설 같은 경우에는 꼭 참석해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찬송가를 부르거나 기도를 할 수 있지만 무조건 참석해라 뭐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비협조적이라는 이유로 종료하는 경우에 이것도 인권위원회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었다. 예, 차별행위가 된다. 그리고 각 시설의 종사자 채용 노무관리에 있어서 국가위원회 시정을 요구하고 있는 차별행위가 발생 유의하라고 돼 있잖아요. 예, 국가위원회라는 게 이쪽이 문제가 아니라 본인들이 우리 종사자분들이 문제를 삼았을 때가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인사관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채용 절차에 있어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결론을 내드리면 이거죠. 어쨌든 7일에서 15일 정도, 최소 15일 이상은 채용 공고를 하고 공개적으로 경쟁을 하고, 경쟁에 따라서 정말 이분이 적법한 사람이다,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뽑고, 그런 부분들을 방해하지 않게끔 공고를 내고, 그리고 채용 이후에도 이 사람이 밉다는 이유만으로 계속 뭔가가 문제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뭔가를 문제를 삼아서 자르려고 하는 그런 행위는 없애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마무리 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